지금 보고 계신 이 아파트는 지난달 1억 9천만 원 하락한 광주 광산구 신가동의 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수완 1단지 중흥 S클래스. 단지와 버스 정류장이 가까우며 조경과 주변 산책로가 잘 되어 있고 차도를 이용하지 않고 육교로 새별초를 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24년 3월 6억 4,500만 원까지 거래된 곳이나 지난달 1억 9천만 원 하락하면서 24년 4월 4억 5,500만 원에 거래됩니다. 광주 북구, 서구, 동구, 남구 등 향후 내 집 마련과 시장 동향을 파악하실 분들이라면 끝까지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7위는 광주 북구 연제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연제입니다. 2020년 5년차 1196세대 최고 25층 33평 소개해드립니다. 2020년 약 4억 초반선에서 거래되어 유지하다가 2021년 5억으로 급상승 후 2021년 하반기 6억 3,500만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하락하며 2023년 4억 중반대로 하락한 후 약간 상승 후 하락하여 현재 4억 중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연제초등학교가 있으며 자차 5분 거리에 양산호수공원과 산동교 친수공원이 있습니다. 단지 앞 상가에는 학원, 마트, 병원 등 생활시설이 많고 대부분 아파트가 정남향이며 고층에서의 탁 트인 뷰가 장점입니다. 힐스테이트 연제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3평 기준 매매 4억 7천만 원, 전세 2억 9천만 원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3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순위가 올라갈수록 하락률은 커집니다. 6위는 광주 서구 농성동에 있는 농성 SK뷰 센트럴입니다. 2019년 6년차 842세대, 최고 29층 34평 소개해드립니다. 2019년 약 5억 원 선에서 거래되어 2020년 6억 원대로 상승하며 2021년 7억 8천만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그러나 점차 하락하며 2023년 5억 원대로 하락 후 약간 상승하여 현재 5억 중반선에 거래되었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농성역이 있으며 자차 5분 거리에 유스퀘어 종합버스터미널이 있어 신세계백화점과 이마트가 가깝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광주 중심지에 있어 어디든 가기 편하지만 주변에 가까운 초등학교가 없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농성 SK뷰 센트럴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4평 기준 매매 5억 7천만 원, 전세 3억 3천만 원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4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다음 5위는 광주 동구 산수동에 있는 무등산 그린웰로 제비향입니다. 2019년 6년차 1074세대 최고 25층 34평 소개해드립니다. 2019년 약 4억 초반선에서 거래되어 조금씩 상승하며 2021년 5억 원대로 상승 후 2021년 하반기 6억 3,500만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하락세를 맞아 2023년 4억 후반으로 하락 후 현재 4억 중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버스 15분 거리에 금남로 5가역이 있으며 도보 10분 거리에 광산 산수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구도심 인프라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2호선 법원역이 개통하게 되면 도보 10분 이내로 역을 이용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곳입니다. 무등산 그린웰로 제비앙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4평 기준 매매 4억 7천만 원, 전세 2억 7천만 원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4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4위는 광주 북구 풍향동에 있는 광주교대 금호 어울림입니다. 2017년 8년차 960세대, 최고 22층 33평 소개해드립니다. 2017년 약 3억 초반에서 거래되어 점차 상승세를 타며 2019년 4억, 2021년 5억 원, 그리고 2022년 6억 7,300만 원까지 거래됩니다. 하지만 하락세를 맞아 2022년 5억 중반으로 떨어진 후 계속 하락하여 현재 4억 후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버스 30분 거리에 광주역과 1호선 문화전당역이 있으며 광주교대와 동강대가 바로 옆이라 대학 상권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도보 15분 거리에 교대부설 초등학교와 광주 풍양초가 있으며 반다비 체육센터 등 커뮤니티 시설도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광주교대 금호 어울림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3평 기준 매매액 4억 9,800만 원, 전세 2억 8천만 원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3평 기준 분양가 약 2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타입의 동별 차이는 있습니다. 3위는 광주 서구 광천동에 있는 광천 이편한 세상입니다. 2010년 15년차 1096세대, 최고 15층 49평 소개해드립니다. 2010년 약 3억 중반선에서 거래되면서 2016년 4억, 2019년 6억 원으로 상승합니다. 2022년 9억 9천만 원 최고가로 거래된 후 점차 하락하여 현재 6억 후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버스 15분 거리에 농성역과 화정역이 있으며 도보 10분 거리에 효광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큰 길만 건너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유스퀘어 종합버스터미널이 있어 교통과 쇼핑의 장점이 있지만 단지 바로 근처에는 편의시설이 많이 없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광천 이편한 세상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49평 기준 매매 7억 4천만 원, 전세 4억 5천만 원입니다. 2위는 광주 서구 화정동에 있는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입니다. 2016년 9년차 2185세대, 최고 33층 34평 소개해드립니다. 2016년 3억 원에서 거래되면서 2019년 5억, 2021년 6억 돌파 후 2022년 7억 9,500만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하지만 2023년 5억 중반대로 하락하면서 현재 5억 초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버스 10분 거리에 화정역이 있으며 주월초등학교가 단지 내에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자차 10분 거리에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광주광역시 서구청이 있으며 단지 앞 학원가도 있어 아이들을 키우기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4평 기준 매매 5억 1,800만 원, 전세 3억 원입니다. 1위는 광주 남구 임암동에 있는 효천시티 프라디움입니다. 2019년 6년차 1164세대, 최고 21층 32평 소개해드릴게요.
2019년 4억 중반선에서 거래되면서 2021년 5억 원대로 상승 후 2021년 하반기 7억 6천만 원까지 거래됩니다. 하지만 하락세를 맞아 2023년 4억 중반대로 하락 후 약간 상승하여 현재 4억 후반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버스 10분 거리에 효천역이 있으며 도보 10분 거리에 빛여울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송원대학교 상권을 함께 누릴 수 있으며 단지 전체가 평지라 산책하기 편리하고 고층에서는 대촌까지 보이는 조망이 장점입니다. 효천시티 프라디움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2평 기준 매매 4억 6천만 원, 전세 3억 4천만 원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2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돈별 차이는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7개의 광주 아파트 최근 거래들을 확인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영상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과 네이버 부동산 기반으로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